초구입니다. 바깥쪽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 듭니다.
끝내기 안타로 승리를 가져갑니다. 초구입니다. 바깥쪽에 볼, 원볼. 스트라이크! 정확히 찔러 넣었습니다.
제구가 되어줘야 타자의 시선을 흐트러 놓을 수가 있는 것이죠. 참 좋은 볼입니다.
속지 않습니다. 사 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
다른 구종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꼼짝을 하지 못했어요.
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! 초구입니다. 초구는 몸쪽에 꽉 붙어오는 볼이었습니다. 변화구입니다. 스트라이크. 볼 카운트. 바깥쪽 빠집니다. 바깥쪽에 스트라이크. 투 앤 투가 됐습니다. 떨어지는 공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.
처럼 보이는데 그걸 안 속아주네요.
볼넷을 얻어냈습니다.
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 잘 쳐.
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.
지금 굉장히
바깥쪽 볼입니다. 원 앤 원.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. 원 앤 몸쪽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
지금 하나 정도
초구 갑니다. 몸쪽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네요.
지금 타자가 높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.
몸쪽으로 가라앉혔는데 끌려 나오지 않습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.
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.
이번에도 스트라이크 콜이 들리지 않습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좋은 볼을 던졌습니다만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어요.
들어옵니다. 투 앤 투가 됐습니다.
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은 볼이에요.
몸쪽 깊게 찔렀습니다. 풀 카운트가 됩니다.
유리한 카운트에서 승부를 끝냈어야 되는데 상당히 투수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
들어옵니다. 첫 타석 삼진.